부엉 나간 김에, 짜잔! 육개장 사발면 맛 포테토칩. 궁금해서 사봤는데, 오, 라면, 라면 뿌신 냄새 나요. 오, 침도 오는 냄새에요. 오, 맛있어. 오 육개장 맛 난다. 와. 감자칩에다가 육개장 스프를 뿌려서 버무린 맛이에요 딱 근데 프링글스만큼 막커나 어, 짜거나 그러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거? 음! 새삼 느낀다 라면 스프는 마법의 스프인가 봐음 이건 진짜 맛있다 오~~ 음. 이거는 과자 살때 다음에 또 사고 싶어요. 맛있잖아? 응, 음, 진짜 맛있어요. 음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다. 한개 깨작깨작 먹는 것 보다 입안 가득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웃긴 게 이걸 먹고 있으니까 김치가, 김치가 <laughs> 먹고 싶네 <laughs> 김치랑 먹어야겠네 이건 그러니까 김치 땡겨요 잠깐만 먹고 와서 김치 라면 좀 먹어볼까? 김치한입 먹어보고. <laughs> 음, 어울리긴 한데, 좀 짜요. 아니, 조합 자체는 괜찮은 조합이거든요? 육개장 라면 맛에 김치는? 이, 이것도 조금 짭짤한데, 김치도 좀 짭짤하니까, 짠맛만 조금 줄이면 되게 잘 어울리는 맛이야. <laughs> 여러분, 따라 먹어보세요. 진짜라니까요 음~~ 와 근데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 그냥 포테토칩도 맛있지만 라면스프를 뿌렸으니 뿌려 이게 안 맛있을 수가 있겠어요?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개 맛있는 거지? 왕왕 맛있는 게 되어버렸네 김치는 언제 먹어도 맛있구나 짜장면 근데 어이없는 건 조금 짜다는 생각이 들었지? 들어서 그렇지 과자랑 김치를 먹는 거에 대한 거부감은 크지 않아요. 아 이건 백김치랑 먹어야 되나? 단무지랑 먹을 거 그랬나? 음 나쁘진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 <laughs> 먹을 거면 백김치랑 드세요. 그러면 나쁘지 않아. 맛있다. 입가짐을 해놔요. 이따가 잘 먹을 수 있지.